무용지용이라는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쓸모없는 게 실은 유용하다 라는 뜻으로 장자에게서 유래한 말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늘 도전하고 무언가를 배우라고 아우성치는 세상에서 함부로 도전하지 않는 자세를 의미하기도 하지요. 어느 날 장자는 산길을 가다가 탐스러운 나무를 발견합니다. 옆에 있던 나무꾼이 베지 않길래 그 까닭을 물어보니 아무짝에도 소용없는 나무이기 때문이라고 답하지요. 반대로 사람들이 옷칠에 필요하기 때문에 거침없이 온나무를 베는 광경을 본 장자는 쓸모가 없어야 타고난 수명을 다할 수 있다는 역설적인 진리를 깨닫습니다. 스스로 쓸모없기를 택한 그는 말단 관리직을 그만둔 뒤 틈틈이 농사를 짓는 등 소소한 노동만 하고 지냈지요. 지식과 통찰력을 살려서 벼슬을 지냈다면 정치판에서 지치고 위험에 처할 수도 있다고 예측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장자의 생각은 무조건 큰 회사, 무조건 높은 학력, 무조건 많은 재산 등을 추구하며 자신의 유능함과 존재감을 증명하고자 허덕이는 현대인에게 생각할 거리를 던집니다. 우리는 그러한 과정에서 너무 열심히 달리느라 본래 모습을 잃고 방향도 잃고 숨이 가빠질 수도 있지요. 함부로 세상의 인정을 추구하며 도전하지 않는 것, 능력을 아끼고 삼가며 내보이지 않는 자세. 이야말로 진짜 나 자신을 아끼고 내 인생을 존중하는 태도일지도 모릅니다. 노우티 저. 인생에서 가장 후회되는 게 뭐냐고 묻는다면 중.